도전! 자, 도전 한번 해보자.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상에서 한번 문제를 한번 봅시다. 단위원을 주고 곡선, 자, 요거 지금 요거 ln 1 플러스 x 이거 준 거야. 여기서 많이 본 그래프야 지금. 자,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A라고 하자. 자, 이때 점 B는 여기는 1,0가 되겠지? 1,0에서 호 AB 위의 점 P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 그 다음에 PH와 이 곡선이 만나는 점을 Q라 하자. 그러면 자, 이때 OP, 자, OP 여기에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지금 뭘 구하라겠느냐? OPQ의 넓이를, 자, 요 삼각형의 넓이죠. 요 삼각형의 넓이 S세타, 그 다음에 선분 HQ 길이를 L세타라고 할 때, 자, 요거 구해봐라. 아무튼 세타로 다 표현을 해야 되겠네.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떤 거를 표현할 수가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여기서 눈에 보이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지. 자, 단위원에서 동경의 크기가 세타야. 단위원에서. 그러면 얘를 어떻게 쓸 수 있어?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 이게 쓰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 제일 중요하지. 그지? 자, 그래서 이 점 P의 좌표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다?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 자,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런 얘기야. 됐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뭘 알아야 되느냐, 봐. 이 밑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고 또 어떤 것도 알아야 되느냐? 이 높이도 알아야 되는 거잖아, 높이. 그지? 자, 근데 이 높이가 바로 뭐가 됐다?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걸 확인을 했어. 됐지? 그럼 자, 요것만 표현을 해주면 되네. 그지? 근데 여기가 지금 얼마다? 그러면 여기가 현재 얼마냐면 사인 세타잖아, 사인 세타. 그지? 사인 세타니까 여기 좌표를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자, 이제 여기 좌표만 구하면 끝나. 여기 좌표만 구하면 끝나. 그지? 그러면 잘 봐. <clears throat> 이거 우리가 이렇게 해도 돼. 봐. 얘들아, 잘 봐라. 자, 이렇게 돼서 얘가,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야. 그러면 얘가 y는 fx다. fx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f, a가 b다. 즉, 여기가 a고 여기가 b다. 이런 얘기야. 그지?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뭐야? F inverse B는 뭐다? A다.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맞아?
물론 이 값은 y 값이 sin 세타니까 ln 1 플러스 x가 sin 세타라고 놔도 돼. 그런데 이것의 역함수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거잖아. 선생님이 되게 강조를 많이 했던 거잖아. e의 x제곱 마이너스 1이지. 역함수가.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물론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 y 대신에 sin 세타를 집어넣으면 ln 1 플러스 x니까 이때 x값을 구하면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되죠. 그러면 e의 sin 세타는 1 플러스 x 이렇게 되니까 얘가 x가 얼마가 돼? e의 sin 세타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지? 근데 이렇게 가는 게 로그 함수라면 반대로 이렇게 오는 거는 이 지수함수단 말이야. 그래서 그대로 써버리면 여기 위치가 결국은 sin 세타를 여기 역함수 e의 sin 세타 제곱 마이너스 1 집어넣은 결과가 똑같잖아. 어차피 결과는 같게 나오지. 자, 그럼 다 됐어. 다 됐어. 자, 그러면 준식을 한번 써보자. 뭐 이게 뭐라고 문제도 아니야. 어? 수능? 이거 몇 년도 거야? 이씨, 스바 안 나왔네. 몇 년도 거지는? 기억도 안 나네. 아무튼 봐. 이런 게 뭐라고 문제도 아니야. 그러면 이제 쓰자고. LH. 자, limit 세타가 0으로 가까이 가요. 분자부터 한번 써볼까? 분자? 얘들아, 분자 어떻게 쓰느냐? 이 삼각형의 넓이야. 그럼 요 밑변의 길이잖아. 그래서 2분의 1. 밑변의 길이는 자, 여기가 얼마냐 지금? 코사인 세타지. 코사인 세타. 그지? 그래서 이 길이를 우리 어떻게 쓸 수 있어? 코사인 세타에서 뭘 빼자? e의 사인 세타 제곱 마이너스 1 얘를 빼자. 됐니? 됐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밑변의 길이가 나오는 거고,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얼마? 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아요? 됐지? 자, 그 다음에 LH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니까 e의 사인 얼마? 세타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지? 민이 됐냐? 됐어? 그냥 쓰는 거야. 어디가 안 돼? 여기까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이해됐어? 자, 그러면 다 된 거야. 자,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느냐? 이거 할 수가 있단 말이야, 지금.
지금 세타가 x가 네모가 봐봐. 네모가 0으로 가게 되면 2의 네모 제곱 마이너스 1도 얼마에 근사해? 네모에 근사하잖아. 그지? 근데 이거 보면 세타가 0으로 가면 사인 세타가 0으로 간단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2의 네모 제곱에 해당되는 거야. 그래서 이 값은 자, limit 세타가 0으로 갔을 때 얘가 얼마에 해당되냐? 얼마에 근사하냐면 사인 세타에 근사할 거야. 그렇지? 자, 그 다음에 2분의 1, 그 다음에 요거 먼저 쓸게. 2분의 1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이 가로 안에 거 써볼게. 자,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것도 얼마에 근사해? 자, 똑같은 거니까 사인 세타 이렇게 근사를 하겠네. 그치? 그러면 이제 뭐 약분되고 분모가 0이 되는 요소는 다 제거를 했잖아. 따라서 답이 2분의 1. 자, 얘는 얼마가 돼? 1이 되잖아. 얘는 얼마가 돼? 0이 되니까 답이 1이네. 답이 여기가 1이네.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2분의 1이 되겠다. 자, 구하고자 하는 값은 얼마? 여기다 얼마 곱해라? 60 곱하라 했으니까 두 자리 자연수로 답해라. 이런 얘기지. 답이 30이 된다. 자, 이게 뭐라고? 어? 문제도 아니지. 자, 여기서 핵심 다시 한번 보자. 핵심 다시 한번 볼게. 제일 중요한 거는, 자, 그래도 수능 기출이니까. 선생님 누누이 강조를 했잖아. 수능 문제에서 항상 단골로 나오는 형태들이야. 삼각함수, 초월함수 극한 중에서 이렇게 도형을 주고 얘를 표현하는 능력. 자, 우리가 목표로 삼아야 될 거는 지금 요 삼각형에 다시 한번 보고 가면 이 삼각형의 넓이, 그 다음에 요거 길이, 요 길이를 알아야 돼. 그럼 요것만 이제 표현하는 게 다야, 사실은. 그러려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여기에 세타가 돼 있으니까 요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얘가 다 표현이 되는 거잖아. 단위원이고. 그래서 이 점 P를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하는 게 단위원에서 동경의 크기, 각의 크기를 세타로 줬을 때 이게 제일 중요한 거고. 그러면 이제 요 높이에 대한 내용은 나왔잖아. 높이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길이를 구하려면 또 우리가 이제 목표로 삼아야 될 게 요거잖아. 요거. 그러려면 목표가 이거야, 이거. 이거. 여기 위치가 얼마인지 중요한 거지. 여기는 현재 코사인 세타가 되고 여기 위치만 안다면 나머지는 다 해결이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이 함수가 지금 요렇게 생긴 함수가 ln 1 플러스 x. 자, 근데 이거 너무 많이 강조를 선생님이 해서 요것의 역함수는 y는 2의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로그 함수다 그러면 이렇게 오는 거는 지수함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지금 얼마였어? 여기가 사인 세타였잖아. 사인 세타였으니까 사인 세타를 요 역함수에다 집어넣으면 2의 사인 세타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게 핵심이지, 이게 핵심. 그리고 나머지는 그대로 이제 표현해서 삼각형의 넓이하고 길이만 써주면 되니까 끝나는 거야. 물론 이 문제를 이렇게 아주 스탠다드하게 말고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런 거는 지금 할 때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런 연습들을 하는 것이 실력 향상의 지름길이 된다.